안녕하세요. 최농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10일, 오늘 온도는 21도, 아침 7시 22분입니다. 날씨는 흐려 있습니다. 지난번에 암꽃과 수꽃을 수정한 것을 보겠습니다. 암꽃과 수꽃을 수정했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수꽃이 먼저 꽃을 피우고, 그리고 암꽃이 열매가 새끼 손가락 정도의 작은 굵기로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한 3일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많이 컸네요. 잘 됐네요. 떨어지지 않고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꽃이 폈다가 졌네요. 그런데 암꽃을 수정할 것은 아직 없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뻗어가는 이 가지가 어미가지, 예, 어미가지가 이렇게 잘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가지, 지난번에 순지르기를 해서 해주었더니 아들가지가 이쪽으로 하나 뻗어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개미가 많이 흙을 우로 모아놨네요. 그리고 많이 돌아다니고, 약을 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진딧물이 생기기 시작하네요. 진딧물을 개미가 먹고 자라기 때문에 진딧물이 발생돼서 여기가 좀 많이 생겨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진딧물 약 분사를 해주고 갈 겁니다.
여기에 보니까는 맨 위에, 맨 위에 암꽃은 아직 안 폈는데 이게 하나 열매가 달리면서 꽃 피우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매일같이 아침에 6시에 나와서 수정을 해주면 이 암꽃 호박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호박이 안 떨어집니다. 아침 6시에서 11시 이 사이에 암꽃과 수꽃을 만나게 해줄 겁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벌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수정이 안 돼서 호박이 자연적으로 암꽃 호박이 떨어지고 맙니다. 수꽃을 따서 암꽃 안에 묻혀주면 됩니다. 암꽃과 수꽃을 구별하는 방법은 여기에 보시면 암꽃은 열매가 생기면서 꽃이 핍니다. 수꽃을 보게 되면은 수꽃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열매가 없고 수꽃이 먼저 핍니다. 얘네들이 지금 수꽃이 하나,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것이 지금 피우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약주기에서 유튜브를 마치고, 그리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엄지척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